자기 전에 꿀 한 스푼이라는 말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? 꿀, 왜 특별할까? 꿀은 사실 대부분이 당분입니다. 포도당과 과당, 그리고 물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한 큰술만 먹어도 육십 칼로리가 넘습니다. 영양 보충제라기보다 달콤한 당 성분이 주가 되는 식품이에요. 그런데도 꿀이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꿀은 낮은 수분 함량과 산성 성질 덕분에 세균이 잘 자라지 못하고 벌이 꿀을 만들 때 생기는 효소 작용으로 과산화수소가 생성되면서 항균 효과가 나타나죠. 또 어떤 품종에서는 메틸글라이옥살 같은 성분이 추가로 들어있어 항염 작용이 강화되기도 합니다. 한마디로 꿀은 단순한 당이 아니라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천연의 보존식품이자 치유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꿀을 먹을 때 꼭 알아야 할 점. 먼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. 만 십이 개월 미만 아기에게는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. 드물게 보툴리눔 포자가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아이의 면역 체계가 아직 약하기 때문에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꿀도 결국은 당분입니다. 당뇨가 있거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섭취량을 꼭 제한해야 합니다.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전체 열량의 십 퍼센트 미만, 가능하면 오 퍼센트 미만으로 추가당을 줄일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치아 건강입니다. 꿀은 항균성이 있지만 결국 달콤한 당이라 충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취침 직전에 섭취했다면 반드시 물로 헹구고 양치까지 해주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알레르기입니다. 벌, 프로폴리스, 꽃가루에 민감한 분들은 꿀 섭취 후 두드러기나 호흡 곤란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잠들기 전 꿀 한 스푼. 자기 전에 꿀 한 스푼은 특히 밤에 기침이 잦거나 목이 칼칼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. 실제 연구에서도 꿀을 잠들기 전에 조금 섭취하면 기침, 빈도와 수면 방해 요소가 줄어드는 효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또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